안녕하세요. 플레이어 1 한비입니다. 오늘도 주사위운 믿어봅니다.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2 동재입니다. 더위도 즐겁게 이겨낼 준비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3 수아입니다. 오늘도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플레이어 4 현지입니다. 텐션 올려서 출발해 볼게요.
자, 운명은 주사위에 맡겨봅니다. 오, 3칸 나왔습니다. 대전 트래블 라운지에 도착했습니다.
꿈돌이 라면이랑 옷까지 꿈돌이 굿즈가 정말 많아요. 우리 같이 한번 봐볼까요? 짜잔!
여기 옛날 교복도 대여할 수 있대요. 분위기 대박이죠?
맞아요. 그리고 실내에서는 무료로 의상 대여까지 가능하니 완전 개이득이죠.
그럼 혹시 밖에서 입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되죠?
하루에 7,000원만 내면은 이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 해볼 것은 엽서 채색하기.
가자, 동심으로.
꿈돌이 너무 귀엽죠?
짜잔, 완성!
이번엔 제가 굴려볼게요. 한 칸 나왔네요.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성심당에는 빵 말고도 우동을 팔 수 있는 우동야라는 식당이 있는데요. 같이 함께 가보실까요?
와, 근데 진짜 덥다. 땀이 줄줄 나요.
맞아, 이럴 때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없을까?
딱이죠. 바로 우동야 냉우동, 우동야 냉우동 먹으면서 더위 싹 날려버리자고요. 캬, 더위까지 싹 다 날려버렸습니다. 이제 다시 주사위 돌리러 가볼까요?
주사위를 굴렸더니 역전시장이에요. 한번 가볼까요?
대전의 대표 시장 중앙시장입니다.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은 곳이죠.
맞아요. 시장 골목만 지나가도 사람들의 정이 느껴지네요. 가보실까요?
저 근데 벌써 어묵 냄새에 홀렸어요.
시장 하면은 어묵이죠. 저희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와, 시장 어묵 정말 맛있네요. 이제 배도 불렀으니 주사위 한번 굴리러 가볼까요?
배도 불렀으니 주사위를 굴려볼까요? 오, 한 칸 나왔네요. 성심당 부티크로 이동해 볼게요. 저희는 성심당 부티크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고민 끝에 요거트롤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제가 굴려보겠습니다. 무려 5칸! 다음 목적지는 인생 네컷이에요. 오늘 하루 너무 알찼잖아요. 그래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인생 네컷에 들어왔습니다.
아, 무슨 컨셉으로 찍지? 시크하게 찍어야 되나?
와, 사진 너무 잘 나왔잖아. 액자에 걸어도 되겠어.
자, 이제 주사위를 굴러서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세 칸 나왔네요. 보드게임 카페로 go go.
여기서는 보드게임 종류도 많고 시원해서 놀기 딱이에요.
역시 마블 여행하면 보드게임이 빠질 수 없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보드게임 해볼까요?
다 같이 게임하면서 대전 여행의 마무리 즐겨봅시다.
안녕.
안녕.
오늘 충전소와 함께한 충전마블 다들 재밌으셨나요?
네.
네.
네!
저희는 9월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더 즐거운 여행으로.
더 알찬 충전으로.
다시 만나요.
만나요.